라미 충성해야지. 충성하면서 충성. 라미 학교 선생님이 <laughs> 매일 저녁 때 비엔짠 센터 바로 그 측면 문 앞에서 이 룩신 장사를 해요. 라미가 오늘 주인처럼 앉아 있습니다. 라미 옆에가 이제 라미 선생님이에요. 선생님 장사하는데 가자고 가자고 졸라서 왔습니다. 라미야, 싸꾼나 보니까 좋아? 좋아요? 라미야, very good? 라미가 여기 주인 같죠? 옆에 선생님은 지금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룩신이라고 라오스 사람들 좋아해요. 근데 그것도 어떻게 여기 백화점 바로 옆에 문에 자리를 잡았어요. 막 똥니니 라니 똥니 루카요 탕국기 똥니. 니 사쿠나 랭요요 똥니 탐다이나. 그래도 라미 선생님도 끝발이 있나 봐요. 여기 아무나 장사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닌데 뭐 라미는 뭐 계속 가자고 그래서 왔습니다. 라미야. 그냥 자기가 주인처럼 앉아 있어요. 아주. 라오스 오래간만에 비가 그치고 확 개었습니다. 여기도 또 장사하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 집도 끝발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저기 들어가다 보면 이 백화점들이 측면문 있네. 들어가다 보면 저는 이 ATM 기계를 볼 때마다 ATM 기계 볼 때마다 무슨 생각이 나냐고요? ATM 기계 볼 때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 한국 남성들이 <laughs> 생각이 납니다. 자칫 잘못하면요, 라오스 오셔서 그냥 이런 핸드백이나 선물하고 끝나면 좋은데 이 ATM 기계가 한국 남성분들이 많이 대왔어요. 동남아의 태국 여성들이나 라오스 여성들 만나면 조금 생각이 건전치 못한 현지 여성들은 외국인을 그냥 이걸로 생각을 합니다. 이걸로. 제가 말 안 할게요. 그냥 이걸로 생각을 합니다. 이걸로. 그래서 그렇지 않은 여성분들도 많지만 수싸움에도 능해야 돼요. 요즘 우리가 올림픽에서 선전하면서 금메달 따는 한국 선수들 보면 수싸움에서 이기고 가더라고요. 기량은 진짜 별 차이가 없고요. 그날 컨디션과 누가 더 실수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수싸움에서 결정이 나더라고요. 이 동남아시아 오셔가지고 뭐 여자친구 여성들 만나갖고 이런 좋은 식당에 와서 뭐 밥 먹는 것도 좋지만요. 만났을 때 여러 경우의 수에 수싸움을 잘해야 되고요. 실수, 과실이 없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저 ATM을 볼 때마다 그 생각이 왜 문득문득 그렇게 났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오바를 한 것인지는 모르겠사오나 혹시 외국에 오셔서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그 사람들이 무엇인가 나의 냉철한 사고방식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나한테 이렇게까지 요구하면 안 되는데 라는 생각이 들면, 음악 소리 때문에 빨리 지나갑니다. 그랬을 경우에는 과감하게 관계를 정리하세요. 거기서 더 미련을 가지고 에이 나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주겠지? 나한테만 관심을 보이고 나 하나만 만나겠지? 라는 생각은 하지 마세요. 어쩌면 당신은 그 여자의 넘버 3나 넘버 4로 자리 잡고 있는지도 모른답니다. 일반적인 현지 여성들은 그렇지 않아요. 한국 남자 하나 만나는 것도 부담되고 말도 안 통하고 고민해서 만날까 말까 하죠. 그런데 외국 남성을 만난 경험이 많은 사람들은요, 한 명 가지고 만족이 안 돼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저 6명까지 자기 스폰서를 두고 있는 현지 여성을 본 적도 사실 있습니다. 어우, 스케줄이 하나의 에러를 내지 않기 위해서 촘촘히 자신의 아이폰 쓰더라고요. 비싼 거. 아이폰에 스케줄, 시간, 그날 자기가 입었던 옷, 자기가 들었던 가방, 액세서리 이런 것까지도 다 메모를 해서 사람을 만나는데 저는 라오스 여성이 야, 이렇게까지 치밀하고 계획적인지는 예전에는 정말 몰랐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도 여러 사람을 누구든지 저도 대학교 다닐 때 여자친구를 막 이 사람 저 사람 여러 명 만날 때 이 장소하고 만났을 때 한 이야기를 자꾸 까먹게 돼요. 이 이야기를 내가 저 여자한테 했던가? 이 여자한테는 안 했지? 하고 얘기해보면 전에 그 얘기 했었잖아. 이럴 때 있었던 거 경험 있으시죠? 뭐 경험이 없이다고 그러면 그거는 뭐 저 혼자 바람둥이였다는 건데 대부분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거조차도 정말 동남아 여성들이 그렇게 치밀하고 계획적이지 않은데 외국인을 상대로 용돈과 생활비와 자기의 화장품과 가방과 명품 지갑과 액세서리를 득템하는 여성들은 그런 것들을 연습해서 잘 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피하고 만나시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셔서 어설프게 소개로 만나다 보면, 그런 사람이 나오더라도 내가 그것을 확인할 수가 없죠. 소개해 준 사람 말만 듣고 다 의지하고 따라가야 되니까. 그래서 현지에 오시면 직접 본인이 다녀보시는 거예요. 거리에도 나서보고 안전한 시간에 안전한 장소로. 그리고 뭐 사람이 공개돼서 만날 수 있는 곳들에 자주 가세요. 이상하고 음습하고 음침하고 유흥 쪽 장소 많이 가시지 말고요. 가다 보면 제가 볼 때는 건전한 장소로 서너 번만 같은 장소를 다니시다 보면 충분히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근데 그것은 이제 기회를 어떻게 포착을 잘 하느냐 못하느냐의 차이죠. 결코 못 만나지는 않습니다. 네, 라오스에는 남성들보다는 여성들이 많이 활동을 하고 어느 곳을 가도 여성들과 쉽게 마주칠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에 많은 이야기를 해 놓았습니다만, 부드럽게 잘 웃어주고 가벼운 향수, 깔끔한 색깔의 옷. 자, 예, 중국 사람들 지나가죠? 중국 사람들 옷은 좀 칙칙해요. 여자들은 빨간 거 좋아하고, 가급적이면 좀 젊어 보이는 옷들 있잖아요. 아, 그렇다고 골프웨어. 어떤 분들은 예, 골프웨어 그 오렌지에 막 초록색 바지에 보라색 모자에 지금 뭐 쿠웨이트 박인지 양촌리 제비 아저씨 박신지 모르게 하고 오시는 분들인데, 그렇게는 말고요. 그냥 사람을 이렇게 바라보면 옷이 아, 참 산뜻하다. 이분 옷 입은 게 참 산뜻하다. 가까이 오니까 땀 냄새가 아니라 은은한 조금 좀 고품격으로 느껴질 수 있는 그런 향도 이 남자가 가지고 있구나. 그리고 잘 웃어주는구나. 그리고 제발 그 동남아 왔다고 얕잡아 보고요. 저처럼 저 지금 카바에 운동화를 신었습니다. 슬리퍼 찍찍, 그것도 저 3줄 있는 거 있죠. 3줄. 저 우리나라에서 고등학생들이 신는 그런 슬리퍼 신고, 반바지는 가급적이면 무릎까지는 내려오는 거 입으시고, 뭐 다리도 안 이쁘고 배는 불룩 나오고 엉덩이는 축 처졌는데 이 반바지 허벅지까지 보이는 반바지 입고 가끔 어떻게 여성들 좀 만나볼까 해서 나오시는 남성들이 있는데, 아이고 가만히 둬도요, 그런 분들 절대 좋은 여성 못 만납니다. 이 복장이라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저는 이제 평상시에는 그 칼라 없는 티셔츠를 잘 입습니다만, 내가 사람을 만나러 가야 되겠다 그럼 동남아시아라도요, 카라 있는 뭐 테니스나 볼링티라든지 카라 있는 거 입었을 때가 사람이 좀 더 품격이 있어 보입니다. 솔직히 런닝티 하얀 거 이런 거 입고, 그때 그 런닝이 하얗면 괜찮은데 뭐 누렇게 쩔은 런닝, 예, 저런 저 반팔 저런 민소매티 이런 거 입으면 안 됩니다. 자, 이분 보세요. 깔끔하잖아요. 그죠? 이런 복장 좋단 말이에요. 남방에 카라 있잖아요. 바지색도 좋죠. 아, 칼라 좋아요.
은은하잖아요. 요런 거. 사실 제가 한국 분들은 웬만하면은 현지 남성들보다는 젊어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한 10년, 15년 젊어 보이기 때문에. 그런데 하고 다니는 거. 자, 보세요. 중국 남성. 저 반바지에 저 이상한 슬리퍼 샌들 신고 지나가죠. 현지 여성들이 좋아할까요? 그래도 저 사람은 좀 젊어서 그렇다고 치지만 결코 좋아하지 않습니다. 특히 클럽 같은 데 저렇게 하고 잘 가요. 근데 라오스에서, 태국에서 먹어주지 않는 복장입니다. 베스트 드레서가 아니라 말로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옷 못 입는 사람들을 뭐라고 얘기하는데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납니다. 이야기 하려니까. 그런 부류에 들어가면 우리 한국 남자들 여기서 먹어주지 않습니다. 최소한 라오스 여성들도 이렇게 백화점에 오고 바깥에 나올 때는 잘 걷지도 못하지만 하이힐도 신고 깔끔하게 하고 오잖아요. 그죠? 근데 이런 복장도 괜찮아요. 청바지에 하얀 면티 같은 경우에도 또 나름 깔끔해 보일 수 있죠. 그래서 복장과 내가 풍기는 내 체취, 향, 그 다음에 내 페이스에서 느껴지는 온화함, 다정함, 따뜻함은 뭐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웃음이잖아요. 웃음. 그런 것들만 잘 챙겨서 번역기 공부 좀 하고 오시면 잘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정말 답답하고 뭔가 도움을 받을 일이 있으시다 그러면 저에게 미리 사전에 연락을 해주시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것까지는 또 도와드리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처럼 비가 안 오고 개인 일요일 저녁입니다. 좀 산뜻한 영상을 찍어보려고 나와봤습니다만 라오스라는 나라의 그 특수한 환경이 많은 곳을 갈 수 없고 다양한 영상이 제 능력 부족으로 인해서 나오지 못한 것 죄송합니다. 어떤 유튜버처럼 콘텐츠를 바꿨더니 대박이라면서 구독자 1억이 돼서 영상 한 편 제작하는데 40억을 들여서 세트를 지었다고 하더라고요. 외국 유튜버인데요.
그렇게 되는 날까지 목표를 세우고 달려가 보려 합니다만 너무나 먼 이야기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목표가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것이 나을 듯 해서 저는 매일 영상을 찍습니다. 요즘 올림픽 보는 재미에 폭 빠져서 하루씩 가끔 영상이 땡땡이 치는 날도 있지만 이해를 하여 주시옵소서. 라오스에는 일요일 되면 사람들이 백화점 근처로 많이 모이기 시작한답니다. 현지에 오시면 토요일, 일요일 오후에 한가하게 한번 이런 데 거닐어 보시고 이런 곳에서 현지 사람들과 직접 마주쳐도 보고 이야기도 해보고 느끼시면 참 좋은 라오스가 될 것이라는 생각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은 제게 큰 도움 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